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쁜 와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환난과 근심과 두려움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피할 즈음에 또한 환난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우리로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기적을 맛볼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부터 15절 말씀. 잠깐만요. 네, 요한복음 16장 7절부터 15절 말씀을 보이시면 읽으시고 안 보이시면 안 읽으셔도 됩니다. 7절부터 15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네, 교독할게요. 8절 읽어주십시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성령은 누구신가? 우리가 성령이 누구신가를 정확하고 깊이 묵상하고 알아야 되고 인격적으로 깊이 사귀어야 합니다. 성령님과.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가족보다도, 내 아내와 내 가족과 내 부모와 내 자녀보다도 훨씬 더 내 마음속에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고, 누구보다도 나를 더 잘 이해하시며, 누구보다도 나를 잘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사람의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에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반드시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 세상에서 환난과 어려움을 피해가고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성령께서는 누구신가를 여러분들이 깊이 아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 하나님에 관하여 반드시 정확히 알고 그 능력을 누려야 합니다. 이 성령을 통해서 많은 것을 우리에게 하늘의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성령을 통해서 주셨기 때문에 성령을 잘 알아야 돼요. 그러면 그렇다면 성령은 누구시며, 그리고 왜 오셨으며, 그리고 우리와의 관계는 무엇이며, 그리고 성령 충만을 어떻게 그럼 받으며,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이며, 그리고 어떻게 성령 충만을 지속할 수 있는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성령은 누구시며, 성령은 누구시냐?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라고 그러시죠? 그래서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왜 오셨어요? 성령께서는 왜 오셨냐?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서 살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셨습니다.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죠. 그 다음에 우리와의 관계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하시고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우리 몸을 성전 삼으시고 우리와 친구가 되시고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어머니가, 부모가 되셔서 내 남편이 되셔서, 우리가 영적으로 표현할 때 우리는 신부요 하나님은 신랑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누구보다도 뗄래야 뗄 수 없는 가장 깊은 관계가 바로 성령님과의 관계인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성령 충만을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성령께서 내 주인 되시기를 계속해서 고백하고 선택하면 됩니다. 성령 충만을 어떻게 받냐? 주님께서 내 주인이심을 고백하면 돼요. 그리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성령께서 어떻게 나를 인도하시는지 눈으로 말씀으로 묵상하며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결과는 무엇이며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냐? 모든 문제를 초월하게 돼요. 모든 것 가운데서 내가 해방되게 돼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인도받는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어떻게 성령 충만을 지속할 수 있냐? 지속적인 믿음의 행위, 지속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속지 않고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만 받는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끝이죠. 우리의 인생은 끝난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난 겁니다. 성령 충만을 지속할 수만 있다면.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 성령에 관하여는 다른 보혜사를 보내사 영원히 거하겠다고 하셨으며, 보혜사, Wonderful Counselor라고 영어로 그러는데, 보혜사는 뭐냐? 보호해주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신다는 뜻이에요. 한자로 풀이한다면. 그러면서 그 성령은 모든 것을 깨닫도록 도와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성령의 지혜를 구하면서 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걸 성령께서 내 안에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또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그 다음에 디귿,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케 할 것이요. 나는 용기가 없고 나는 담대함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서 성령 충만을 받게 해주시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베드로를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는 담대하게 이 군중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고 담대하게 선포했어요. 그래서 3,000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동시에 믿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거든요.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죠. 부끄러워하던 베드로가 말이죠. 그 다음에 장래일을 알게 할 것이요. 성령은 미래를 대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미래에 다가올 고통과 어려움을 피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성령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어려움을 피할 수 없고 환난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하게 내 마음대로 결정했다가 성령의 인도를 거부하면요, 굉장한 어려움을 당해요. 그 다음에 성령을 받으면 능력을 받아 권능이 생김으로 증인이 될 것을 약속하셨다. 성령을 받으면 뭐가 와요? 능력이 온다 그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이 영어로 보면 you will receive the power 이렇게 돼 있어요. 파워를 받고 힘을 받고 그 다음에 뭐가 된다? 증인이 될 것이다. 이 거친 세상 속에서 우리 보고 예수님 증거해라. 그리고 하나님이 내팽개쳐 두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증거하라 그랬습니다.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증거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자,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성령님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3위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죠. 이 세 분은 다 하나님이세요. 속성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삼위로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 구원의 방법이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잖아요. 성령님을 영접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구원의 방법입니다. 막연한 공상의 신이 아니고 하나님은 성령으로 실제로 임재하시는데, 아, 내 마음속에 계시다고 생각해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계시다고 우리 한번 생각하자. 그렇게 하면 위로가 될 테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눈에 보이지 않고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으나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실제의 역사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라는 게 아니에요. 잠재의식 속에 그렇게 자꾸 세뇌하라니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하시고 성령이 실제하시며 내 마음속에 실제로 성령이 들어오십니다. 내가 고백할 때, 예수님 영접할 때 실제로 오십니다. 자, 그리고 그분이 실제로 임재하시고 지성과 의지와 감정을 가지셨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바로 이거를 지정의라고 하죠. 그래서 지성, 지식이죠. 지식적. 그 다음에 의지, 성령께서는 의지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감정이 있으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바로 인격체이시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인격체잖아요. 인격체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서로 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서로 감정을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감정을 잘 나눌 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할 줄 아신다는 것입니다. 위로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의지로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오해를 해요.
성령은 에너지다, 성령은 물질이다, 뭐 이렇게 그 성경 교회사를 보면 그렇게 주장했던 이단들이 있었어요. 성령은 뭐 에너지다, 뭐 가이아다, 뭐 지구의 어떤 물질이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이런 일들이 있죠. 그 다음에 뭐 기운동, 어떤 기다, 에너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다 틀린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인격체이시며 지정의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보혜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보혜사. 그래서 여기 성경 한자로도 써있죠. 보조해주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신다. 스승사자잖아요. 그래서 파라클레토스라 그럽니다. 파라클레토스. 이게 파라, 그 다음에 클레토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계시는 분, 능력 주시는 분, 이런 뜻이죠. 자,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 하나님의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과 또한 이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로마서 8장 9절에는 그리스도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 로마서 8장 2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생명의 성령, 그러니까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신다는 것은 생명이 내 마음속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생명이 내 마음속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진리의 성령, 진리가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거짓과 선을 판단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은혜의 성령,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오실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주세요. 힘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위로를 주세요. 나를 치유하세요. 그러면서 약속의 성령, 약속의 성령은 뭡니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성령은 누구시냐? 하나님과 동등한 속성을 가지시고 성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며 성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같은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네 번째, 구약시대에 그러면은 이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나타나셨을까요? 신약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도 나타나거든요. Holy Spirit이라고 영어 성경에는 이제 신약 성경에는 Holy Spirit 이렇게 나오고요. 구약 성경에는 Spirit of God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신, 여호와의 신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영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장 1절로 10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죠. 그때 불꽃 가운데 나타나시죠. 그 다음에 창세기 41장에 보면 요셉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영에 요셉이 감동이 되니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요셉은 성령 충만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 어려운 노예에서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꿈을 해석해 줬던 거죠. 그리고 지혜를 가지고 7년 그 흉년과 7년 풍년과 7년 흉년을 이겨낼 수 있었던, 그래서 애굽의 총리까지 될 수 있었던 그 힘이 어디서 나왔냐? 성령의 충만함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46장 1절로 3절에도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시는 이 구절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 39장 1절로 3절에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의 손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당하든 여호와의 손이 요셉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주님께서도 여호와의 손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요 성령의 역사요 실제인 것이죠. 여러분이 이 사실을 믿게 될 때 여호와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5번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셨을까요? 말씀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요한복음 1장 11절로 12절을 보니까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2장 6절로 7절 말씀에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지금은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실까요? 지금은 우리 현대사회에서 지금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말씀을 붙잡을 때, 말씀을 믿을 때, 말씀을 붙잡았다는 말은 말씀을 믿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요. 요셉에게, 아브라함에게, 모세에게, 그리고 바울에게, 베드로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기도할 때 성령으로 우리에게 직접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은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 속에 계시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왜 오셨을까요? 성령은 우리는 반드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심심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그냥 한번 와볼까? 여러분들이 호기심에 그냥 한번 와볼까? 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들을 이리떼 속에 있는 어린 양과 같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목자가 필요해요. 그러면 예수님이 또 중요한 얘기를 하셨죠. 내가 너희들보다 함께 있는 것보다 내가 너희들과 떠나는 것이 너희들에게 더 유익하니라. 왜요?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 곧 그가 너희들에게 오실 것이기 때문에 각 사람 위에 불의 혀같이 갈라짐과 같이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임했다고 사도행전 2장에 나옵니다. 그 성령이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셔가지고 성령으로 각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각 사람에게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헤아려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딜 가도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누리셔야 돼요. 이 하나님을 깊이 누리셔야 돼요. 자꾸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과 대화하십시오. 혼자 발버둥 치지 마시고, 혼자 난리치고 발버둥 친다고 해서 인생이 쉬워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려고. 그래서 성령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의 하나님, 하나님은 삼위로 계시나 신성은 하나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옆에 제가 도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될 이유가 뭐냐? 이단들이 이걸 가지고 공격을 해요. 특히 여호와의 증인들, 이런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성령은 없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 여호와의 증인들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없다고 말을 해요. 영혼 멸절설, 영혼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영혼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말해요. 그리고 천국은 어딘가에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저 우주 공간에 분명히 있는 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14만 4천 명 안에 든 사람만 그 우주 공간에 있는 천국에 가고 나머지는 이 땅에 산다. 이 땅에서 살다가 죽는다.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 영혼 없다. 그냥 끝이다. 그냥 나는 존재는 없어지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하고 동등하지 않다. 하나님하고 천사 그 사이에 있다. 지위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므로 당연히 삼위일체도 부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삼위일체가 성경에 어디 있냐? 이렇게 말해요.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성경에 어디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삼위일체라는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러나 삼위일체를 완성해주는 성경 구절은 너무 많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구절이 너무 많아요. 아까도 제가 읽었지 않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제목이 뭐예요? 신성모독이거든요. 내가 곧 그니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면서 더 이상 무슨 말을 들으리요 그러면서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성령께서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표를 보시면 성부, 성자, 성령이십니다. 근데 성부는 성자가 아니시고 성자는 성령이 아니시며 성부는 성령이 아니세요. 그러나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일위일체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슬람교입니다. 일위일체, 유일신, 그건 이슬람교예요. 일위일체를 주장하죠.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로마의 그리스 신화 있죠? 로마의 그리스 신화는 삼위일체가 아니라 다위다체예요. 뭐 그리스 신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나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은 구원을 성취하셨으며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이 구원을 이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증인을 만났을 때도 정확하게 삼위일체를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되셔야 돼요. 제가 1년 동안, 1년 넘게 여호와의 증인분들이랑 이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에요. 잘못 믿고 있어서 문제지. 그래서 군대에 못 가고 감옥에 가야 될 그 청년을 만나서 이야기하는데 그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울면서 저는 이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러면서 울더라고요. 굉장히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그래요. 그런데 잘못 믿고 잘못 해석한 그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그런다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우리 기독교인들보다 훨씬 더 성경대로 살려고 굉장히 노력하더라고요. 그러나 복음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나 우리는요, 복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믿고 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계신 성령, 이분을 더 이상 무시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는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의 능력을 체험하실 것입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누리시기를, 영원토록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놓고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그동안 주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주님을 얼마나 따랐습니까? 정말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있는 모든 환난과 모든 어려움 주님 앞에 내려놓고 누구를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혼자 몸부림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바보 같은 아버지 짓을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의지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성령께서 우리와 보혜사 성령으로 영원히 동행하시며 우리를 성전 삼으시며 우리를 한 번도 떠나지 않으시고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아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능력을 주시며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형제님들 그 머리 위에, 그 가정사 위에, 그 기도 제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